오늘은 바람이 시원하네요. 어제는 추웠는데. 정상이 눈앞입니다. 코앞입니다. 오늘은 진짜 다리가 안 풀리네. 2025년 4월 9일이죠. 모악산 100일 연속 등반 52일차 정상을 톡톡톡톡 찍었습니다. 자, 오늘의 정상의 온도는 영상 5도, 영상 4도인가요? 이 정도 되고, 자, 여기는 전주 야경입니다. 멋지지 않나요? 숨을 헐떡거리며 올라와서 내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산속에 반짝반짝하죠? 산속에, 도심지 말고 산속에. 아, 카메라로는 안 잡히는구나. 제 눈으로는 보입니다. 중간중간에 후레쉬 불빛이 반짝반짝하고. 자, 이제 인증샷을 또 찍어야 되죠. 올라왔으니까 인증샷. 다동맘류 죠? 네, 잘 안 보입니다. 제가 자, 칼슘 홍보하러 왔으니까 칼슘을 꺼내서 사진을 여기다 인증샷을 한번 찍어야 되겠죠. 이렇게 여기 보세요. 칼슘 이쁘잖아요. 색깔도 이쁘고. FDA, 미국 FDA 통과. 자, 잠시 나가서 인증샷 찍겠습니다. 오늘 52일차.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52일차.